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티비입니다. 요즘은 한낮에 더위가 정말 시작이 돼서 어느덧 반팔 옷을 입어도 땀이 흐르는 그런 계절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유독 여름이 빠르게 다가온 것 같아요. <laughs> 더워지는 계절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화면에 <laughs> 보시는 모습이 예, 나뭇가지가 앙상하게 <laughs> 보이시죠? 어, 예, 저희가 이제 좀 추울 때 영상을 촬영해 놓은 것이 있어서, 어, 계절 감각이 좀 맞진 않지만, 어, 이 바로 근처에서, 어, 가까운 곳에 위치한 토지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한 번 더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오랜만에 넓은 도로에 근접한 수도권 급매물 토지를 소개해 드리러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 시내권 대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처음부터 뭐 말씀드리지만 오늘 방송은 정말 주변 토지 가격 파괴라고 할 만큼 너무 저렴하기도 하고 더구나 토목도 필요 없는 좋은 땅으로 집도 짓고 농사도 짓고 과수원이나 약초재배 등 너무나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토지 소개 영상인데요. 이런 엄청난 토지를 급처분으로 평당 바로 공개합니다. 십육만 오천 원에 우와, 엄청난 매물이 나와 소개해드리러 바쁘게 현장으로 달려나왔습니다. 도로도 좋은 생산관리지역 토지가 평당 십육만 오천 원이라니, 우와, 이건 진짜 농림지역보다 더 싸네요. 이건 정말 긴급 매물입니다. 이 주변의 농림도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이에요. 요즘 구독자님들께서 안성이나 여주, 이천, 음성 토지 중에서 넓은 도로 접한 근생 창고나 시골 집터, 공방짜리나 농사 창업 과수원, 소매점 야적장 자리 할 만한 관리지역 토지를 매우도 많이 찾으시잖아요. 현재 사장님들께서 너무 선호하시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물건도 많지 않을 뿐더러 더군다나 삼 번 국도에서 근접한 관리지역 소액 토지는 현재 너무너무 비싸고 시장에 잘 나오지도 않으며 현재 거래시장에 나와 있는 물건도 어, 제대로 된 가격 비싼 시세 물건이 대부분이라 정말 싼 매물은 많지가 않은데요. 수도권 각지를 다니면서 현장 활동을 하시는 이렇게 중개사님들이나 전문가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불과 이, 삼 년 전 토지 가격보다 더블 이상 가격이 상승되었고 화폐가치 하락으로 토지 가격은 점점 더 부동의 재테크 수단이 될 거라는 확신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유 때문에 농지를 구매하셔서 관리를 어느 정도 하셔야 하는 어려움이 있으셔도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실사용 용도로 쓰시면서 투자 개념을 갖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소액으로 저렴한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은 많으신데 마땅한 부지가 없다 보니까 가격은 더 상승하는 것이 그렇게 거-, 경제의 원리잖아요.
오늘은 저희 급매물 임장티비 모든 직원들과 협력업체 부동산 중개사님들의 도움으로 또 한 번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렴하게 집도 짓고 텃밭도 가꾸시고 시골집이나 약초 재배, 과수원 등 실사용하시면서 농촌의 전원생활을 즐기시거나 소매점, 야적장, 창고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는 엄청난 큰 토지를 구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여 드릴 토지는 딱 두 분을 모시는 정말 좋은 토지인데요. 지금 여기 장호원읍 시내에서 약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생산관리지역 급처분 매물입니다. 어, 시내권 생활도 십오 분 안쪽이면은, 예, 진입이 가능하셔서, 어, 도시지역 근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장호원읍 토지를 선호하시는 이유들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천 장호원읍은 안성시 일죽면과 그리고 이천시 설성면과도 근접이며 용인시 백암면과도 근접지이고 음성 감곡면과도 붙어있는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오늘 토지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검토한 결과 주변 시세보다 너무 좋은 가격이고 도로 조건도 너무 좋습니다. 더군다나 농림도 아닌 생산관리지역 토지를 평당 십육만 오천 원에 급하게 파신다고 하셔서 깜짝 놀라서 급하게 현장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정말 도로 접한 이렇게 수도권 토지가 평당 십육만 오천 원이라니요. 이게 농림이 아니에요. <laughs> 전체 평수는 이천오백육십이 평이라서 전체 평수가 너무 크지만 평단가가 너무 싼 좋은 매물이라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현장으로 급하게 달려왔어요. 그리고 두 분이서 천이백팔십일 평씩 분할하여 가져가신다면 넓은 토지를 매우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정말 최고의 기회입니다. 자, 지금, 어, 저희 현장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 도로면이 굉장히, 말로 들어가는 길이 굉장히 도로가 좋아요. 지금 현재 여기 이천 장호원읍은 용인 에스케이의 배후 도시이며 금왕산업단지 근접 등 각종 개발 호재가 있는 지가 급등 지역인데요. 현재 이천 쪽의 토지는 워낙 도시개발이 진행이 되어 지가가 너무 많이 상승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이천시에서 도로 개설도 매우 많이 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최근 개통한 성남 장호원 간의 자동차 고속화 도로 장호원까지 이렇게 풍계리까지 완공이 되면은 아마 이천 장호원읍은 서울권과 근접한 수도권 광주, 성남권 등으로의 진입이 더 빠르고 원활하게 되어 도시개발은 점차 더욱 활기를 띠고 성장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방송하는 저희 토지는 아주 귀하게 만난 이천시 장호원읍 선읍리에 도로 딱 접한 생산관리지역 토지로 전원주택이나 소매점, 근생창고, 제가 지금 저희 그 토지가 있는 그 길로 가는 길목에, 어, 불과 뭐 한 몇 분 안에 이제 이렇게 요런 게 있어요. 박물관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잘 구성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저희 토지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농원이나 관광 농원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박물관처럼, 음, 요렇게 구성하셔가지고 관광객들을 이렇게 좀 맞이하시는 체험장 요런 용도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잘 구성이 돼 있는 모습을, 예, 촬영을 또 해드렸어요. 안을 구석구석 한번 살펴봤는데, 예, 저희 토지 면적 정도밖에, 그 정도보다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 정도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자, 요렇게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는 이런 것도 가능하지만 또 갤러리나 야적장, 뭐 공방, 근생 창고, 아주 활용 가치가 매우 좋은 도로 접한 정말 좋은 토지입니다. 토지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나 실수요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런 좋은 기회를 잡아 미래를 위한 좋은 투자처로 소개하여 드리고자 이렇게 급하게 촬영을 나왔어요. 오늘 매물은 투자 목적으로도 좋지만 제가 보기에는 전용받아서 바로 사용하기에도 손댈 곳 없이 좋은 아주 멋진 매물인데요. 자, 이렇게 지금 땅도 꺼지지도 않고 지대가 높아서 손댈 곳도 없습니다. 현재 여기 장호원읍 선읍리는 차량 통행도 많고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교통도 매우 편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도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어, 도로공사도 굉장히 하고 있더라고요. 그 하수 관로를 이렇게 묶고 있더라고요. 갈수록 이렇게 생활 편의시설은 점점 더 좋아지는 그런 동네입니다. 주변에 과수원이나 전원주택이나 농가주택 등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어서 전형적인 농촌 풍경인데요. 자, 지금 그, 요, 지금 선읍리에 요렇게 앞쪽으로는, 으, 작은 게 개천이, 실개천이 흘러가고 있어요. 어, 요렇게 풍경이 요렇게 이어져서 저희 토지주까지 쭉 연결이 됩니다. <laughs> 동네가 너무 예뻐서 한번 잠깐 멈춰서, 어, 요렇게 동네 풍경을 한번 또 보여드렸어요. 자, 그럼 제가, 아, 저희 이 도로 한번 폭을 보시면은 계속 좋은 도로로 해서 저희 토지까지, 그 이 차선에서도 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렇게 토지까지 들어가는 길 자체가, 아, 폭이 굉장히 좋습니다. 차가 두 대가 이렇게 비껴가도 될 만큼 한 사 미터 이상 오 미터 정도 되는 도로로 해서 쭉 연결이 돼요. 이런 도, 도로 폭 좋은 거에서 저희 토지까지는 불과, 아, 아주 근접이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서 한번 확인을 정확하게 해보시라고 도로면을 잘 한번 찍어드리면서, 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이 토지가 있는 여기 요 지점에서 바로 왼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조금 도로폭이 약간은 줄어요. 어, 한 삼 미터 도로가 나옵니다. 어, 요 도로를 불과 아, 몇 미터 들어가게 되면 바로 저희 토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오 미터 나오는 그 도로폭에서 한 삼 미터 도로폭이 나오는 쪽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그 도로폭이 굉장히 뭐 불과 얼마가 되질 않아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 벌-, 벌써 다 도착이 되었어요. 저희 본 토지에서, 어, 그 한 오 미터 폭이 나오는 도로까지는 불과 몇십 초도 안 걸리고 또 이 차선까지 진입하는 것도 한 일 분 남짓? 그죠? 일 분 조금 더 가면은 이제 이 차선이 또 도로폭이 또 그렇게 좋아집니다.
거기서부터 삼 번 국도 어, <laughs> 그렇게까지 또 진입하는 거는 한 오 분 이내로 그렇게, 예, 진입할 수 있는 그렇게 조-, 도로 조건이 좋아요. 여기가 그렇다 보니까 앞으로 발전 가능성도 굉장히 도로 조건이 좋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있고 그만큼 땅값의 값어치도 정말 계속 상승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주변에 지금 이렇게, 예, 여기를 한번 보세요. <laughs> 전망을 보세요. <laughs> 산이 둘레둘레 둘러싸여 있고 주변이 다 복숭아 과수원입니다. 전국의 구독자님들도 다 아시는 장호원 햇살의 복숭아 산지예요. 엄청 달고 맛있다는 바로 그 복숭아 아시잖아요. <laughs> 자, 저희 토지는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된 한 삼 미터 도로 폭이 나오는, 어, 요 정도의 도로 사이즈 한번 보세요. 아, 여기에 정확하게 물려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저희 토지로 진입하는 이 지금 요 땅이에요. 여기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넓은 면적이 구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지금, 어, 현황으로 지금 쓰고 있으시는 요 상태 요건데요. 여기가 다 구거예요. 그래서 저기 앞에 제가 보여드렸던 아스팔트 포장 도로에서 구거 어, 점용 허가를 받아서 저희 토지까지 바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정확하게 건축이 가능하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자, 한번 저희 토지 있는 쪽으로 한번 걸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이 살짝, 음, 이렇게 높여져 있어요. 어, 완만한 경사도로 약간 임야의 토임처럼 <laughs> 그렇게 완만한 경사도로에서 단이 이렇게 복토가 돼 있는 땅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 토지가 어떤 걸까요? <laughs> 자, 도착이 되었어요. 짜잔! 바로 이 광활하게 펼쳐져 있는 장대한 이 토지 전체가 다 저희 토지입니다. 어마어마한 사이즈예요. 주변을 보세요. 산으로 둘레둘레 둘러쳐져 있고 정말 너무나 풍경도 좋고 멋져요. 그런데 도로 조건까지 이렇게 좋으니까 이런 땅이 이거 말도 안 되게 십육만 오천 원이라니요. <laughs> 이거 정말 있을 수나 있는 가격인가 제가 지금 볼을 꼬집어 봐야 될 정도로. 예, 그렇습니다. 자, 주변에 저희하고 인접지, 근접지, 선읍리 토지가 지금 시세로 나와 있는 물건은 아마, 아, 자, 광고가 지금 또 이제 게재가 돼 있기도 한데요. 알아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저희 본 토지 전체가 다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땅 모양이 좋아서 손댈 곳이 없이 끝내주는 아주 멋진 토지라고 할 수 있어요. 총 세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폭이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평수도 너무 면적도 좋고요. 생산관리지역 전체 평수는 토지 면적이 이천오백육십이 평입니다. 분할하여 천이백팔십일 평씩 두 분께 나누어 최고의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조금 큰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 천 평 정도, 어, 거기 전후로 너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자, 그렇게 면적이 제대로 나오게끔 나눌 수 있는 그런 멋진 토지입니다.
천이백팔십일 평 정도면은 뭐 집 하나 지으시고 농가 창고 하나 지어 놓으시고 조그맣게 이렇게, 예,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텃밭도 가꾸시고 농사 창업도 가능한, 와, 이런 멋진 땅이 됩니다. 자, 주변에 농사를 지으시는 뭐 과수원, 농원 하시는 이런 분들도 다 고만한, 어, 필지에다가 나무들을 많이 심으셔가지고 하고 있어요. 이제 농사 창업하시고, 여기는 지금 현재는 옥수수가, 어, 너무너무나게 저희 토지 전체에, 예, 어마어마하게 심겨져 있는데, 예, 여기를 또 이렇게, 어, 똑같이 여기 이제 장호원 농협에서, 어, 도움을 좀 이제 이장님하고 해서 도움을 받아서 이게 복숭아 과수원 용도로 정말, 어, 이거 굉장히 이제 <laughs> 매출 괜찮다고 너무나 <laughs> 장호원의 효자 <laughs> 저기라고 말씀을, 과수라고 말씀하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활용하셔서, 어, 들어오셔서 활용을 하셔도 너무나 좋을 만한 그런 멋진 땅이에요. 예, 주변에 산세가 좀, 어, 너무나 이렇게 멋지기도 하지만, 어, 저희 땅이 이제 막힌 데가 없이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농사 창업을 하셔도 정말 대박이 날 만한 <laughs> 그런 멋진 토지입니다. 보통 이 지역, 어, 뭐 수도권 토지라고 하면은, 어, 이제 그 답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 농사를 짓고 있는 그 이제 벼농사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짓고 있는 그런 부분도 보통 땅이 좀 이제 많이 좀 이제 밑으로 내려가 있고 단이 내려가 있고 꺼져 있고 요런 부분들, 그런 땅들도 지금 현재 농림 지역이 한 이십만 원대를 지금 다 호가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런 거 사셔가지고 농사 짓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기는 정확하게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laughs> 아, 용도 지역도 너무 좋아요. 그런데다가, 어, 땅도 지금 너무나 잘 만들어져서 있어서 그대로 그냥 밭으로 활용이 가능한 너무나 멋진 토지고, 또 이렇게 창고를 좀 안 치셔가지고 활용을 해보셔도 좋을 만한 너무나 멋진 토지예요. 자, 이런 땅을 평당 십육만 오천 원이라니, 우와. <laughs> 도로 접한 토지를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전체 토지는 생산관리지역 토지가, 아, 이천오백육십이 평입니다. 땅이 분할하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두 분이서 들어오셔가지고 옆집과 오순도순하게 사신다면은 정말 좋은 전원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더구나 지목이 전으로 구거에 딱 맞닿아 있는 토지라 가지고 바로 건축할 수 있는 참 좋은 토지입니다. 주변 풍경도 좀 한번 보세요. 요렇게, 예, 농막 놓으시고 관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농가주택 요렇게 지어 놓으시고 그렇게 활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와, 이렇게 좀 너무 진짜 장대한 <laughs> 저희 토지들 한번 바라보세요. 주변으로 산세가 저렇게 좋습니다. 둘레둘레 모두 산으로, 예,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너무나 예쁜, 아, 그런 토지입니다. 자, 삼 미터 도로에 정확하게 붙어 있고, 어, 구거 점용하셔가지고 점용허가 받으셔서 건축도 바로 가능하신 그런 토지라는 말씀 한번 더 드려보고요. 둘레둘레 다니면서 폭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자세하게 촬영을 해드리고 있어요.
예, 지금은 이렇게 옥수수가, 아, 아, 주인분께서, 어, 저기를 하셔가지고, 어, 옥수수를 다 심어 놓으셨는데요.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예, 처음에 심어 놓기만 하면은, 작물을 심어 놓기만 하면은 자기 스스로도 너무 잘 자라는 그런, 어, 손 많이 안 가는 작물 중에 하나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잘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저희 토지의, 어, 주변에 혐오시설 같은 게 거의 없는데, 예, 단 한 가지 들어가는, 들어오는 초입에 축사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나 제외하고는 이 도로 조건도 좋고 주변에 뭐 철탑이나 무덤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리고 가격대가 너무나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그 앞에 있는 뭐 축사 같은 거는 사실상 별로 의미가 없는 <laughs> 그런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앞으로 내려가서 저렇게 앞으로 조금 폭이 나오는 이 넓은, 음, 저기 토지까지 다 저희 토지예요. 어, 뒤쪽은 이렇게 둥그런 모양으로, 어, 전체가 다, 아, 제가 지금 돌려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옥수수밭으로 되어 있는 거 전체가 다 저희 토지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 사이즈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아마 우리 이제 매도인께서 전에 이렇게 땅을, 내 땅 면적을 다 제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거기다가 다 요걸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예, 땅 모양이 제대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폭이 요 정도, 어, 나오는, 어, 폭으로 길쭉한 면이 붙어 있어요. 이게 세 필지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한 필지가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안쪽으로 깊숙하게 제가 들어가서, 어, 꼼꼼하게 한번 촬영을 해드려요. 자, 여기는 폭이 한, 이거 폭이 직접 오셔서 눈으로 보시면은 굉장히 더 넓은데 제가 이제 가까이 대놓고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돌이 폭이 좁아, 좁아 보이긴 하는데요. 실제는, 어, 활용 가치가 굉장히 좋을 만하게 그렇게 면적 폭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굉장히 길, 깊숙하게 들어가서, 어, 면적이 굉장히 또 여기도 길게 크게 차지하고 있어요. 자, 주변으로 또 이제 이렇게 구거가 딱 이게 또 붙어 있는 그런 형태를 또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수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어, 건축을 하시는 분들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잖아요. 어, 그런 것도 이제 크게 문제가 없이 잘 하실 수 있게끔, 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걸어가도 걸어가도 정말 끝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laughs> 큰 토지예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끝쪽 경계를 한번 더 보여드리는 부분이고요. 한번 뒤에 끝까지 한번 쭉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매도인의 개인 사정으로 급히 팔아야 해서 시세보다 매우 저렴하고 싸게 급처분으로 매매 의뢰하신 물건인데요. 이 사장님께서 이게 가지고만 계시면은, 어, 더 이게 돈이 될 만한 물건인 거를 뻔히 알면서도 <laughs> 이걸 사정 때문에 정말, 어, 눈물을 머금고 정말 여기에서 이제 정리를 하시는 겁니다. 이 금액에. 생산관리지역으로 토지 면적이 천이백팔십일 평이나 되는 이런 엄청난 그런 매물입니다. 세컨하우스나 농가 창고나 편의점, 소매점, 갤러리, 야적장 뭐 이런 거로 다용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한 아주 끝내주는 토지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주변에 뭐 삼 미터 도로 접한 토지 시세가 생산관리지역은 보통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아, 그냥 조금 제대로 받는다 하면 사십만 원 이상으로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급처분으로 평당 십육만 오천 원에 완전 반값으로 이렇게 매매를 하신다고 하며 저희 부동산에 긴급으로 매매 의뢰를 하셨습니다. 토지를 아는 분들이 그렇게 구하고 싶어 하시던 개발호재 많은 이천시 장호원읍에 더군다나 도로 접한 생산관리지역 토지가 이 가격에 나왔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물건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생산관리지역 지목은 전과 답으로 되어 있으며 현황 상태는 모두 전으로 그렇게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총 전체 면적은 앞쪽 도로 분할하는 그런 면적까지 어, 이천오백육십이 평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제가 파란색 선으로, 어, 두 분 이렇게 분할하실 수 있는 라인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요렇게 해서 양쪽으로 나눠 가지면은, 어, 구거 면적에 접하는 부분이 너무나 넓기 때문에 <laughs> 땅 모양이 제대로 아주 활용 가치가 있게 나옵니다. 이 토지가 평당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앞쪽에 구거 면적이 굉장히 넓고 거기에 도로가 아, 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공시지가 좀 보세요. 공시지가만도 십일만 칠백 원? 그런 정도가 되네요. 십일만 천 원 정도가 나옵니다. <laughs> 대박이에요. <laughs> 본 토지는 영상 초반에 나온 사 차선 삼 번 국도변에서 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거리, 이 차선 도로변에서도 일 분 이내에 위치한 토지로 삼 미터 도로폭 제대로 이렇게 접해져 있어가지고 개발행위가 가능한 멋진 토지입니다. 저희 토지가 전체 면적이 워낙 이천오백육십이 평으로 크기 때문에 두 분이서 천이백팔십일 평씩 나눠 가지면은 딱 좋은 그런 매물이네요. 현재 저희 토지 부근 광고되어 있는 일반 매물 가격대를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 <laughs> 엄지척 하고 인정하실 것 같아요. 급처분, 소액 시골집터, 주말농장, 텃밭, 농사 창업, 창고와 근생 소매점까지 가능한 토지 급처분 매물입니다. 주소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 선읍리 생산관리지역, 집짓고 텃밭기에 농가 창고 갤러리 근생 편의점 주말농장 농마주택 컨테이너주택 시골주택 야적장 소매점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이며 도로에 정확하게 딱 붙은 정말 훌륭한 토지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면적은 생산관리지역 이천오백육십이 평이며 매매가 사억 이천삼백만 원, 은행 대출은 이억 오천삼백만 원 정도까지도 가능하십니다. 본인 돈 일억 이천이면은 이 어마어마하게 큰 토지를 <laughs> 인수하실 수 있으세요. 두 분이서 하실 경우에는 면적 생산관리지역 약 천이백팔십일 평, 매매가 이억 천백만 원, 은행 대출은 일억 이천육백만 원이 가능하십니다. 본인 돈 팔천오백이면은 인수가 가능하셔요. 천 평이 넘는 토지를 말이에요. <laughs> 오늘은 두 분을 모시는 좋은 기회라 가지고 천천히 꼼꼼하게 이렇게 잘 보시고요. 연락을 주시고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장 접수라고 이렇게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급처분 반값 기회를 빨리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급매물 임장티비는 경매 직전, 급처분, 대부업체 등 부실 채권을 우선으로 취급하는 부동산이며 사후 관리까지 일사천리로 도와드리는 원스톱 서비스 부동산 매매 임대 전문 부동산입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현장 접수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번을 정확하게 오픈을 해드립니다. 자, <laughs> 오늘도 또 물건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또 보내주실 것 같은데요. 가격이 너무 <laughs> 좋으니까요. 자, 지번을 보내주시면, 어, 지번을 오픈해 달라고 이렇게 문자를 넣어주시면은 제가 지번을 정확하게 오픈을 해드리고 내일 현장에 열 시에 에, 오전에 만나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혹시 전화는 불통이 될 염려가 있으니까요. 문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예, 저희 방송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